아멘. 예전에 꽤 오래됐는데 제가 기사를 통해서 한 기사를 봤는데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가난해요. 가난하다 보니까 동네 사람들이 안타까워서 그분의 장례를 치러줬다는 기사를 봤거든요. 그런데 반전은 그 뒤에 있더라고. 장례를 치르고 짐을 딱 정리하는데 그 바닥 있잖아요. 방바닥에서 돈이 뭉탱이가 나온 거야. 알고 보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동네, 동네 사람들이 속은 거죠. 돈이 엄청 많았던 분이에요. 알고 보니까. 근데 가난하게 살았대요. 너무 가난하게. 왜냐하면 돈이 아까워서. 그리고 이 돈을 갖고 있지만 적다가 생각하니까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모으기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쓸 건 못 쓰고 먹을 건 못 먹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사람들은 다 가난한 줄 알았죠. 그 기사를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렇게 많은데도 걱정이 많으니까 그렇죠. 옛날에 복음성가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는 데라는 복음성가가 있거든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시는지 모르겠네. 아시는 분들은 연세가 많은 분들이요. 이런 찬양이죠. 기도할 수 있는데. 이거 진짜 씨씨엠 일 위다 일 위. 이거 엄청 많이 불렀어요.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가사 기억나시죠? 이게 뭐예요? 염려하지 말고 뭐하라? 기도하라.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걱정하지 말고 뭐하라? 기도하라. 이 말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성경도 그렇고 이 복음성가 가사도 그렇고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말라고 방법을 가르치는데 그 방법이 뭡니까? 기도라는 거죠. 오늘 본문 보니까 유명한 말씀이에요. 이거는 어릴 때부터 외웠던 말씀인데 외워볼까요? 또 외우라면 또 못 외우니까 읽어봅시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요.
세 가지 잡으시면 명령형이에요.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런데 결과물이 나와요. 구하면 준다, 찾으면 찾아낸다, 문을 두드리라, 열린다. 이 말씀이거든요. 제가 영어 성경을 봤어요. 영어 성경은 이걸 뭐라고 썼나 했더만 구하라 ask, 찾으라 seek, 두드려라 knock, knock. 이 세 가지예요. 이 세 가지는요 단어가 다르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제가 설명드렸지만 똑같은 의미거든요. 사실은 단어는 다르지만 똑같은 의미야. 팔 절 말씀 볼까요? 읽어봅니다. 시작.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구하면 받는다. 찾으면 찾는다. 문을 두드리면 열린다. 이 결과야. 앞에는 내가 할 일이고 뒤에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요. 나는 구하면 되고 찾으면 되고 문을 두드리면 되지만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주시고 찾는 자에게는 찾아내게 하시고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는 열어주신다 이 말이에요. 다른 말로 말하면 안 구하면 안 준다. 안 두들기면 안 열린다. 안 찾으면 못 찾는다. 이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기도예요, 기도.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말한 게 뭐냐면 너희들 기도하면 줄게. 대신에 너희들 기도 안 하면 안 줘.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거 하나님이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알아요. 그런데 안 돼도 안 준다는 거야. 기도 안 하니까 안 준다는 거예요. 필요하면 기도하라 이거예요. 오늘 본문은 기도의 자세에 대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어떤 자세로 기도하느냐? 자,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볼게요. 시작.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떡을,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기 보면요, 대조법이 있는데 하나하나가 대조돼요. 첫 번째는 떡을 달라 하는데 누가 돌을 주냐? 떡과 돌이 대조되는 거죠. 또 하나, 생선을 달라 하는데 어떤 아버지가 뱀을 주냐? 이런 아버지가 없죠. 누가 생선 달라는데 뱀을 줘? 그죠? 또 하나 이게 대조되는 거. 또 하나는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걸 주려고 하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안 주겠느냐? 악한 자와 하늘의 아버지가 또 대조되는 거예요. 세 가지가 대조된다. 이걸 뭐라고 말하냐면 아버지의 원리라고 그래요. 아버지의 원리. 오늘 이 칠 절, 아니, 구 절부터 십일 절이 아버지의 원리예요. 앞에는 기도하는 자세, 뒤에는 아버지의 원리. 그러면 어떻게 기도할 것이냐? 아버지의 원리를 알아야 기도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이게. 그러니까 아버지의 원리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보면 그 세 가지가 나왔잖아요. 악한 아버지, 세상 아버지, 하늘 아버지. 악한 아버지도 좋은 거 주려고 한다. 세상 아버지는 당연히 좋은 거 주려고 한다. 하물며 하늘의 아버지는 좋은 거 안 주겠냐? 제일 좋은 분인데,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하늘의 아버지를 믿어야 된다는 건데 이게 원리인데 하나님 아버지가 얼마나 사랑이 많은 걸 아는 사람이 기도한다는 거예요. 이게 원리야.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좋은 분이라고 인식을 못하니까 기도 안 한다는 거예요. 세상 악한 아버지도 좋은 걸 주는데 너희 아버지께서는 안 주겠냐, 이걸 믿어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기도할 용기가 생긴다. 아버지의 원리를 믿는 사람은 기도할 용기가 생긴다. 그러니까 구한다. 그러니까 찾는다. 그래서 두드린다 이 말이에요.
야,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말은 뭔 말이냐면 기도를 하더라도 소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요. 이런 기도 말고 여기서 말하는 기도는 적극적인 기도요. 주세요, ask는 요구하는 거예요. 요구. 당당하게. 아버지 주세요. 이게 ask야. 요청하는 거야. 주세요. 당당해라. 찾으라. 당당하게 찾으라. 문을 두드려. 아버지 열어줘요. 당당하게 적극적으로 기도하라. 왜? 아버지의 원리를 믿으면 적극적으로 기도할 수 있다. 용기가 생긴다는 거예요. 아버지는 좋은 분. 이걸 믿으니까 두들긴다는 거죠. 아버지가 좋은 분이라고 못 믿으니까 어설프게 기도하는. 줘도 되고 안 줘도 되고 어차피 안 주는 거 기도해도 소용없는 거 이런 식으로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 적극적으로 기도하라. 제가 다큐멘터리 하나 봤는데 어미새가 먹이를 물고 와요. 그리고 새끼새들이 보니까 얼마나 징그러운지 몰라. 입을 쫙쫙 벌리는 게 털도 없는 것들이 입을 쫙쫙 벌려. 근데 나레이션 하시는 분이 그래요. 이제 먹이가 하나 남았대. 먹이가 하나 남았대요. 어미는 누구한테 줄까요? 나레이션 이렇게 나와. <laughs> 누구한테 줄까요? 여러분, 큰 놈한테 줄까? 털이 좀 난 놈한테 줄까? 목소리 큰 놈한테 줄까요? 아니면 키 큰 놈한테 줄까요? 잘생긴 놈한테 줄까요? 뭐 어떤 놈한테 줄겠어요? 입을 제일 많이 벌린 놈한테 주더라고. 쫙 벌린 놈한테 딱 주더라고. 제가 딸이 둘이잖아요. 성격이 달라요. 첫째 놈은 어릴 때부터 마트를 가든 백화점을 가든 뭘 하잖아요. 시장을 가든 가는 곳곳마다 사달래. 이거 사줘. 찔러봐. 안 돼. 그럼 가. 이거 사줘. 안 돼. 가. 다 찔러봐. 그때 하나 걸릴 거 아니에요. 걸리면 하나 갖는 거예요, 얘는. 둘째 놈은요, 사달란 말을 안 해. 지금도. 걔는요, 신발이 다 뜯어졌어. 신발 좀 사라. 싫어. 신발 좀 사라. 안 신는 건데 뭘. 맨날 그래. 걔는 안 사. 그리고 없으니까 필요할 때 어떻게 하는지 지언니 방 가고 지언니 거 입고 가고 맨날 싸우고 그래. 안 사, 걔는. 지금 옷이 누가 제일 많게 했어요? 큰딸이 훨씬 많아. 신발도 걔 신발이 다야, 우리 집에. 둘째 놈 건 없어. 안 원하질 않으니까 사줄 수가 없어. 첫째 놈은 계속 사달라니까 사줘. 기도 똑같아요. 달라고 해야 준대, 하나님께서. 달라고 해야 된다. 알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요. 뭐가 필요한지 아세요. 부모도요, 자식이 필요한 거 알아요. 아는데 자꾸 싫다고 하니까 안 주는 거예요. 필요한 걸 자꾸 요구해야 되지 않겠어요? 적극적으로. 자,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들이 요구하지 않아도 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안 주십니다. 금광이 있어요. 금광. 금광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파라고 하시는 거야.
금광이 있는 데만 가르쳐주는 거야. 팔아, 네가. 뭘로 파요? 기도로 팔아. 하나님께서 그냥 주면 이 은혜가 감사한 줄 몰라요, 사람들. 교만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몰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정말 필요한 게 있으면 금광을 파셔야 돼. 뭘로 팔까요? 기도로 파셔야 돼. 여러분들의 저나 필요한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파보세요. 끝까지 파보세요. 하나님께서 약속했어요. 구하라, 주실 것이다. 찾으라, 찾을 것이라. 문을 두드려 봐라, 내가 열어줄 것이니라. 이번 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여러분 많이 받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